자, 형법의 적용 범위 봅시다. 형법의 시, 적용 범위는 세 가지로 보죠. 시간적 적용 범위와 장소적 적용 범위, 그리고 인적 적용 범위, 이 세 가지. 그래서 시간적 적용 범위의 핵심은 행위시, 행위시에 처벌하는 법률이 있어야만 그에 의하는 것이고, 행위, 행위 당시에 법률이 없었으면 처벌되지 않는다. 그 죄형법정주의 내용이고, 또 문제는 이제 법률이 바뀌었을 때 법률이 행위 당시와 지금 재판을 받을 당시를 비교해 봤을 때 법이 바뀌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에 대해서는 유리하게 바뀌면 혜택을 준다는 얘기죠. 불리하게 바뀌면 그건 불리하게 바뀐 법은 적용하지 않고. 그래서 행위시와 재판시 사이에, 원래 행위시법이 원칙인데 행위시와 재판시 사이에 법이 변경됐다. 그래서 변경된 사유가 첫 번째, 가볍게, 그럼 혜택을 줘야 되겠죠. 가볍게 변경된 경우에는 신법을 적용한다. 이게 구법이에요. 행위 당시의 법이 구법, 재판시법이 신법. 가볍게 보면 혜택을 주니까 신법을 적용한다. 두 번째, 그러면 무가 중하게, 무겁게, 불리하게 변경됐다. 그러면, 그러면 원칙을 적용하죠. 행위시법을 적용한다. 구법, 구법인 행위시법. 아예 폐지됐다. 무죄, 더 이상 처벌되지 않는 걸로 폐지됐다. 그러면 당연히 이거랑, 이거랑 똑같은 거죠. 신법. 신법에 따라서 처리한다라는 얘기예요. 이렇게 봐요. 이렇게 법이 특히 이거 일 번과 삼 번 가볍게 변경되거나 폐지되거나 이렇게 되는 것에 대해서 우리 판례는 이렇게 변경된 것을 적용하는 것을 형식적으로 이렇게 변경만 되면 적용하는 게 아니라 왜, 왜 이렇게 가볍거나 폐지된 걸로 변경됐는가, 그 처벌, 그 법률이 변경된 이유, 동기를 문제 삼아서 혜택을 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판단하죠. 동기설이라고 하죠. 동기설. 우리 판례는 동기설의 관점에서 보고 있다. 법적 이념이 변경되거나 또는 과거의 처벌이 부당하다라는 반성적 고려에 의해서 바뀌었거나 그랬을 때만 이런 혜택을 주는 것이고, 단순히 사실관계가 변경됐다, 정책적 관, 정책적인 어떤 정책이 바뀌었다, 그런 것만 가지고는 이 혜택을 주지 않는다라는 얘기죠. 판례 동기설 어, 내용 기억하시고, 이게 행위시법 시간적 적용 범위 내용이고, 장소적 적용 범위는 특별한 것들이 없어요. 우리나라에서 범한 죄, 그래서 그 조문들을 암기하시면 되고, 인적 적용 범위, 시간적 장소적 범위에 속하는 사람한테 적용한다. 그게 인적 적용 범위에 관한 내용이에요. 이 내용을 오엑스를 한번 살펴봅시다. 그래서 십사 번 재판 확정 후에 법률 변경에 의해서 그 행위가 범죄를 구성하지 않게 되었을 때, 이게 주의하셔야 돼요. 아까 설명드린 것은 재판할 당시에 법이 이미 바뀐 걸 말해요. 그런데 이것은 재판이 끝났어. 재판이 끝난 다음에 법률이 변경돼서 이제 그 행위를 하는 사람들은 범죄가 안 돼요. 대표적인 게 이게 뭐죠? 간통죄죠. 간통죄. 내가 옛날에 간통죄로 간통을 저질러서 감옥에 지금 유죄 판결을 받고 감옥에서 옥살이를 하고 있는데, 간통죄가 헌법재판소에 의해서 위헌 결정을 받아서 다 없어졌어요. 무효, 무죄. 이제 간통하는 사람은 형사처벌은 안 돼요. 무죄. 그러면 야, 나는 내가 일 년 전에 간통한 거랑 너는 지금 간통하고 있는데 이거, 아, 이건 나는 어떻게 되는 거냐? 이런 사람 문제가 될 수 있죠. 이런 경우를 말하는 거예요. 이미 재판이 확정되어서 교도소에서 지금 형을 살고 있는데 법률이 변경되어서 더 이상 그 죄 행위가 범죄를 구성하지 않게 됐을 때 이 사람 어떻게 되겠어요? 풀어줘야 되겠죠. 형평성의 원칙상 풀어줘야 따라서 형의 집행을 면제한다. 그 효과, 형의 집행을 면제한다 라고 어, 기억하세요. 형집행 면제. 이것과 다른 점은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재판을 할 당시에, 아직 재판이 확정되지 않았는데 재판할 당시에, 행위를 할 당시에는 범죄였는데 재판할 당시에는 범죄가 아닌 것으로 형이 폐지됐을 때, 그때는 어떻게 하느냐? 그때는 무죄 판결이 아니라 면소 판결을 해요. 그래서 행위 당시와 재판 시를 나눠서 행위 당시에는 범죄였는데 재판 시에는 범죄가 되지 않는다. 이때 무슨 죄? 무슨 판결? 면소 판결. 그런데 어, 재판 시에 범죄가 되지 않는 이유가 이게 헌법재판소에 의해서 그게 위헌 결정을 받아서 위헌 결정을 받아서 그 법이 무효가 됐다. 이때는 무죄 판결을 해요. 무죄 판결. 왜냐하면 이건 소급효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행위 당시로 소급해서 무죄, 그 구성요건 자체가 없어지기 때문에 어, 형식적으로 기억합시다. 일 조 이 항에 따라서 범죄 후 형이 폐지되었을 때는 면소 판결, 그것이 아니라 헌법재판소의 위헌 결정으로 법이 날아갔을 때 그때는 무죄 판결을 한다. 이것은 판결이 확정되지 않은 자들을 말해요. 그런데 지금 이 지문에 있는 것처럼 형 재판 시에 행위할 당시에 그걸 처벌하는 법이 있었고 재판을 할 당시에도 똑같이 처벌하는 법이 있어서 유죄 판결이 확정됐어요. 그 확정된 자가 교도소에서 형을 살고 있는데 살고 있는 와중에 이런 일이 발생했다. 폐지되거나 위헌 결정을 받았거나, 이때 이 사람은 풀어준다니, 이때는 형 집행 면제를 한다. 형 집행 면제. 그래서 이 세 가지 내용을 구별해서 기억하시기 바래요.